원래는 이 색깔이 아니었잖아요. 핑크색이었잖아요. 아니 근데 한방처럼 생기게 됐거든요. 아, 한방이 아닌데 갑자기 이렇게 똥 색깔로도 변한 거예요. 그리고 원업하는 것도 안 보입니다. 여러분 되는데 왜, 왜 색깔이 바뀐지 모르겠어요. 봐봐요. 여, 이쪽에서 한 방이 나오면 안 되는데 설마 이 친구들도 이렇게 보일까요? 진짜 누가 만든 거예요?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도 꼭 잊지 않는 타워에 와보세요. 진짜로 이렇게 변했어요. 나갔다 들어와도 안 되더라고요. 진짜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난이도는 더 어려워진 것 같기도. 제가 한번 이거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 방인 곳은 알거든요. 이제 한 방이어가지고. 여기는 한 방이 아니어서 괜찮거든요. 봐봐요. 이렇게 다도 괜찮아가지고 여기는 안전해요. 진짜 뭐 하는 걸까요? 진짜 왜 그럴까요? 나갔다 들어왔다 해도 안 되네요. 그렇다면 이거라도 하죠. 할 수 있는 게 뭐 없는데. 어휴. 자, 가보겠습니다. 두 명씩 하도록 하겠고요. 저랑 여자여서 할 게 없네요. 전 여자여서 무슨 팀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세 명끼리 하고 싶은 친구 제가 대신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쪽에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? 그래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일단 밑에 빠지면 안 돼서 이 대일로 가보겠습니다. 이대로 가보겠습니다. 먼저 총을 고르기가 무기를 바꿀 수가 있나요? 뒤로 저요. 할 게 뭐 할까요? 기본 총밖에 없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 물친구를 찾아보는데 저보다 레벨이 높네요. 그럼 이 친구랑 일 대일 하겠습니다. 숫자가 더 길지만 제가 보니까 숫자가 더 작은 것 같아요.
네, 계장님. 참치요? 아.